웹툰과 웹소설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K-콘텐츠의 대표주자입니다. 인기 있는 웹툰, 웹소설 작품은 영화, 드라마, 애니메이션 등의 다양한 콘텐츠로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활용도와 확장성에 있어 큰 강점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기 웹툰, 웹소설 작품을 창작한 작가는 다양하게 확장된 콘텐츠로 엄청난 수익을 거둘 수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만의 뛰어난 작품을 꿈꾸며 웹툰, 웹소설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많은 작가들이 작품을 위해 하루 대부분의 시간을 쓰는데도 불구하고 작품 수익만으로 생계를 이어가기 어렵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불법 웹사이트를 비롯한 저작권 침해 문제로 인해 수익에 큰 타격을 입는 작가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웹툰, 웹소설 작가의 현실적인 한계로 작용하기 때문에 정부와 사회에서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본 과정에서는 웹툰, 웹소설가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저작권과 불법 웹사이트 문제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고 웹툰, 웹소설가가 겪을 수 있는 민형사법적 문제와 그 대응 등의 내용을 전문가와 작가가 함께 등장하여 진행하는 강의를 통해 학습할 수 있고 적용하기와 큐 앤 에이를 통해 배운 내용을 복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본 과정을 통해 웹툰, 웹소설가의 실전 유형에 대해 이해하고 학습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